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연중 제이십일 주간 목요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의 소묵시록 가운데 한 대목입니다. 공관복음에는 세상 마지막 날에 있을 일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 실려 있는데 이 부분을 요한묵시록에 빗대어 작은 묵시록이라는 뜻으로 소묵시록이라고 부릅니다. 오늘 복음 대목은 깨어있어라 하시는 예수님의 말씀을 들려줍니다. 깨어있어야 한다는 것은 깨어 기도하라는 뜻만이 아니라 자신의 일상생활 전부에 해당하는 것입니다. 깨어 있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 주인이 어느 날에 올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사실상은 우리가 주님께로 가는 것이죠. 오늘 복음 대목에서는 특별히 이 세상 마지막 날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 마지막 날이 언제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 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사람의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도 마지막 날이 몇 년, 몇 월, 며칠, 몇 시에 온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드물지 않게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음, 그렇게 단언할 수 있는 것도 신기하지만 더 신기한 것은 그 말을 믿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음, 다른 분도 아니고 예수님 친히 그날과 그 시간은 아무도 모른다. 사람의 아들 본인이죠. 당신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이 아신다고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을 하셨는데도 예, 묵시록을 뭐 들이대는 사람, 또 마지막 날에 대한 계시를 받았다는 사람, 예, 그런 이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팔아서 또 하느님의 이름을 팔아서 마지막 날에 대해 이야기한다는 것은 참 정체로 이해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마지막 날이 언제일지는 모르지만 우리가 하느님께로 반드시 돌아간다는 것, 다시 말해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다는 것은 너무나 확실한 일입니다. 그러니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깨어 있다는 것은 준비한다는 뜻입니다. 무엇을 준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집안 식솔들을 맡겨 그들에게 제때의 양식을 내주게 하였으면 행복하여라. 주인이 돌아와서 볼 때에 그렇게 일하고 있는 종. 이 말씀은 크건 작건 자신에게 맡겨진 책임을 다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주인이 지금 돌아오더라도 당황하지 않도록 준비하라는 것입니다. 어떤 신부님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남기셨다고 합니다. 평생 하느님께 갈 준비를 해왔는데도 조금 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러고 이제 세상을 떠나셨는데요. 우리에게 갑자기 내일, 다음 주, 다음 달, 내년이라고 우리의 마지막 날이 예고된다면 어떤 생각이 들지 모르겠습니다. 평생 하느님 나라에 갈 준비를 해왔다고 하신 분도 이처럼 밀린 일이 있다고 느끼시고 시간이 조금 더 있으면 좋겠다고 느끼셨다면 준비를 소홀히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지 한 번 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겸손한 마음으로 선종의 은혜를 꾸준히 청하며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느님께 은혜를 특별히 청해야겠습니다. 잠시 입장하시겠습니다.